자, 다음 모양입니다. 자, 이 모양에서도 자, 우상귀 쪽에 백이, 백돌이 이렇게 끊겨 있어요. 자, 근데 이렇게 끊어간 형태에서 이 한 점을 어떻게 하면은 더 나쁜 수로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. 물론 뭐 이런 식으로 뻗어두기만 해도 흑이 상당히 두터운 모양을 갖출 수 있겠죠. 하지만 어, 조금 더 상대방 백을 압박해서 이득을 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아까랑 똑같이 단수를 침으로 인해서 상대돌을 무겁게, 무겁게 한 이후에 뚫고 나옵니다. 자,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. 뭐 여기 끊는 거를 교환을 하든 안 하든 비슷합니다. 하고 나와도 뚫고 나온다면 여기서 응수가 없어요. 정확하게 맛보기로 걸리게 됩니다. 여기 뚫고 나오는 수와 여기를 이렇게 회돌이를 당하는 수가 맛보기가 됩니다. 예를 들어 백이 뭐 이런 식으로 이어서 귀를 보강했다고 생각해 볼게요. 귀를 보강하더라도 여기 이렇게 회돌이 당한다면 뭐 여기 잇고 있을 수가 없죠. 물론 이거 단수를 지금 당장 안 칠 가능성이 어, 크겠지만서도 단수 치고 뭐 이런 식으로 막기만 해도 이거는 뭐 중앙 백돌이 두터움도 아니고 무거운 곰마로 쓸데없이 떠있는 형태가 돼서는 백이 쫄딱 망한 모습입니다. 여기서 끊는 교환을 안 하더라도 마찬가지죠. 여기를 뚫리게 되면은 여기 끊는 건 별거 없고요. 여기서 그 어떤 걸 하려고 해도 백돌이 너무 무거워져 있기 때문에 또 여기서는 뭐 여기 있는 걸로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 뚫리는 약점을 뭐 이런 식으로 보강을 하더라도 중앙을 백이 이런 식으로 해서 차지할 수는 있겠지만은 이거는 집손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웬만한 경우에서는 백이 잘 두지 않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면은 여기를 뚫지 않고 이런 식으로만 밀고 나오더라도 이것도 여전히 백이 상당히 무거운 형태가 되기 때문에 자, 이 모양에서도 역시 단수치고 이렇게 뚫고 나오는 이 흐름과 이 옆단수라는 이 맥점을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